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강다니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2021 더팩트 뮤직 어워즈 무대에 섭니다. 더팩트 뮤직 어워즈 조직위원회는 지난 13일 강다니엘, 크래비티, 위클리가 오는 10월 2일 온택트로 개최되는 2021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 참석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K-팝을 대표하는 남성 솔로 아티스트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강다니엘은 2021 더팩트 뮤직 어워즈 라인업 합류를 확정지으며 지난해에 이어 다시 한번 TMA 무대에 오릅니다. 올해 상반기 컬러 3부작의 대미를 장식하는 세 번째 미니 앨범 옐로우로 활동을 펼친 강다니엘은 선공개 싱글 Paranoia와 타이틀곡 Antidote로 각각 음악방송 4관왕을 달성하는 저력을 발휘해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최근에는 화제의 프로그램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MC로도 활약을 하는 등 다재다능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돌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에서 강다니엘이 명예전당 누적 순위 1위에 오르며 제72대 기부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강다니엘은 지난 8월 12일부터 진행된 투표로 남자 개인 부문 누적 순위 1위를 함으로써 기부천사에 등극했는데요. 이는 25개월 연속 기록으로 강다니엘은 지금까지 기부천사 42회, 기부요정 35회로 총 77회 기부했습니다. 누적 기부금액은 3,850만원인데요. 강다니엘은 지난 9월 7일 최애돌에서 발표한 역대 기부요정 기록에서 기부요정 역대 최다 득표 및 역대 최다 달성 아이돌로 선정되며 독보적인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최애돌은 종합 누적순위 1위를 달성하면 기부천사, 기념일에 5,555만 5,555표 이상을 달성하면 기부요정으로 선정하여 기부하고 있습니다. 기부천사들의 이름으로 각 50만원씩 총 100만원이 밀알복지재단에 기부되며 지금까지 총 누적 기부금액은 2억 6천만원입니다. 또한 강다니엘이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은 아이돌로 선정되었는데요. 지난 13일 나만의 아이돌을 픽한다 스타투표 웹서비스 아이돌픽에 따르면 강다니엘은 스페셜 투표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은 아이돌은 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6일부터 12일까지 진행된 이번 투표에서 강다니엘은 38,198픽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다니엘이 아이돌픽 위클리 1차 위클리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13일 나만의 아이돌을 픽한다 스타투표 웹서비스 아이돌픽에 따르면 지난 9월 1주차 위클리 투표에서 강다니엘이 남자 아이돌 개인 부문 1위에 올랐는데요. 28,844픽을 받은 강다니엘은 위클리 전체 1위까지 기록하며 2관왕을 차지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